벤치프레스 할 때 이렇게 어깨가 아프다면 이 영상 한번 확인해 보세요. 흉곽도 잘 들고 잘 부풀려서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어깨가 계속 아프다면 어깨 이 부분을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요. 그건 바로 어깨의 내회전입니다. 어깨가 내회전이 잘 되지 않는다면 어깨는 안쪽 공간에 들어갈 수가 없고 이격될 수밖에 없습니다. 어깨가 나간 상태에서 움직임을 반복하게 된다면 당연히 어깨에는 강한 부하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 통증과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. 내회전을 잘하기 위한 첫 번째 운동입니다. 팔을 벤치 위에 걸쳐둔 상태에서 안쪽으로 천천히 돌려줍니다. 이때 반대손은 손등으로 가볍게 전환해주시고 몸통은 둥글게 만들어줍니다. 이때 겨드랑이 안쪽에서 단단한 힘이 들어오면 잘하고 계신 게 맞습니다. 손으로 직접 만져서도 느껴볼 수 있고 힘이 어느 정도 느꼈다면 약 30초 정도 호흡과 함께 지그시 유지해주면 됩니다. 두 번째 동작은 덤벨을 준비해 팔꿈치와 어깨를 직선으로 만들고 지그시 유지해줍니다. 겨드랑이 안쪽에 힘이 들어온다면 자세를 잘 유지하고 계신 게 맞습니다. 그 상태에서 몸통이 찌그러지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걸 반복해줍니다. 팔과 몸이 연결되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두 번째와 동일한 동작에서 시작합니다. 겨드랑이 안쪽에 힘이 잘 들어왔으면 그 상태에서 팔을 천천히 바깥으로 벌려줍니다. 어깨와 가슴뼈 쪽에서 더 멀리 벌어진다는 느낌으로 벌리시는 게 핵심이고요. 그 느낌을 주면서 다시 제자리로 갖고 오시면 성공입니다. 약 10번 정도 반복해보시고 익숙해지신 분들은 그대로 덤벨을 들어 올려서 프레스까지 진행해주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어깨를 움직여 볼 수 있습니다. 동작을 잘 따라 하셨다면 어깨 내회전이 상당히 부드럽게 잘 나오는 걸 느껴보실 수 있으며 벤치프레스 할 때 자연스럽게 어깨가 맞물릴 수 있으며 통증 없이 벤치프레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립니다. 안녕.